혹시 네이버 쇼핑 광고 돌렸는데 전환율이 삼 퍼센트 미만이신가요? 이건 광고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. 광고는 상위 노출만 시켜줄 뿐 구매로 연결시키는 건 결국 리뷰와 상세 페이지입니다. 리뷰는 악성 리뷰가 없는지, 평점은 괜찮은지, 두세 개라도 쌓여 있는지를 먼저 체크해보세요. 그 후에는 상세 페이지를 점검해야 합니다. 예를 들어 패션이나 오브제 같은 제품이라면 디자인이 핵심입니다. 이럴 때는 최상단에 감각적인 연출컷이 들어가야 하겠죠. 첫 화면에서 예쁘다라는 감정을 못 주면 소비자는 그냥 이탈합니다. 반대로 기능성 제품이라면 이야기가 다릅니다. 예쁘게 꾸미는 것보다 지아이에프나 직관적인 설명으로 기능을 바로 보여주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. 예를 들어 무릎 보호대라면 착용 전후 움직임을 지아이에프로 보여주는 게 설득에 좋겠죠. 또 어떤 경우에는 불안 심리나 공감 요소를 자극해야 합니다. 놓치면 불안한 요소라든지 공감할 만한 문제 상황을 던져주는 카피 문구를 활용해보세요. 예를 들면 올라갈 때는 괜찮은데 내려오는 계단에서 무릎이 시큰거리지 않으세요? 와 같은 문구로 공감을 자극해보는 겁니다. 결국 광고에서 전환율이 낮다는 건 광고 문제가 아니라 상세 페이지 문제일 수 있습니다. 제품 특성에 맞는 상단 이미지와 메시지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전환율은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.